주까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. 열두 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천백십 미터 사경주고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백십 미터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이, 삼 번, 사 번, 바깥쪽으로 칠 번, 팔 번, 십 번이 초반 선두턴을 벌여나갑니다. 한폭판 뚫고 나오는 칠 번 청룡스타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. 바깥쪽으로는 팔 번 청정시대, 십 번 백두왕자가 따라붙습니다. 십 번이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칠 번과 십 번, 그러나 선두는 여전히 칠 번이 앞서고 있고 십 번 이 위로 안쪽 팔 번이 삼 위로, 십 번과 팔 번이 이 위 싸움, 뒤쪽에서 육 번, 사 번 따라붙습니다. 칠 번 청룡스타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십 번 백두왕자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팔 번 청정시대는 삼 위로, 뒤쪽 육 번 황해무적이 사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사 번, 십이 번이 오, 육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 여전히 칠 번 청룡스타가 앞서면서 삼 코너 중반 벗어나고 있습니다. 초반 중반까지 계속 앞서고 있는 칠 번 청룡스타 오늘 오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뒤쪽 팔 번 청정시대와 십 번 백두왕자 이 위 싸움, 육 번 황해무적까지 가세하고 이 번 흥국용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칠 번 여전히 앞섭니다. 팔 번, 십 번, 육 번 뒤쪽에 있는 오 번과 사 번도 거리 좁히면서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칠 번 청룡스타 잡고 있습니다. 그러나 십 번 백두왕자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고 뒤쪽에서 오 번 백호번개가 안쪽으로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칠 번 청룡스타입니다. 그러나 십 번 백두왕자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칠 번과 십 번 두 마리 싸움, 바깥쪽에 있는 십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뒤쪽에서 오 번, 팔 번, 육 번 세 마리가 삼, 사, 이, 삼을 펼칩니다. 안쪽 칠 번 청룡스타와 십 번 백두왕자 두 마리의 접점, 바깥쪽 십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십 번과 칠 번, 십 번, 칠 번, 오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. 칠 번 청룡스타 오늘 오 연승에 도전했던 마필입니다.